이사야.
제삼십이 장 심판과 회복.
어느 날 대형 사고가 일어나게 되면 언론은 안일한 생각이 사고를 불렀다 또는 안이한 대처가 더 큰 화를 불러왔다 등으로 보도하는데 사려 깊지 못한 생각이나 태도가 사고를 불렀다는 말입니다. 때문에 언제라도 안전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시설이나 사안을 범상하게 여기고 심상치 않게 대처할 때 안일하다 또는 안이하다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동의어로 알고 있지만 동의어는 아니므로 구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안일하다는 편안할 안자에 달아날 일자가 만나 편안함만을 생각하고 현실에서 달아나려는 태도가 있다는 뜻으로 쓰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안이하다는 편안할 안자에 쉬울 이자가 결합해 너무 쉽게 여기는 태도나 경향이 있다는 의미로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공사 현장에서의 안일한 자세는 자칫하면 안전사고를 일으킬 수 있다 에서는 안일하다가 더 적절한 용어이고 그 순간만 모면하면 된다는 안이한 생각이 문제다 에서는 안이하다가 더 잘 어울리는 단어가 됩니다. 왜냐하면 전자의 안일은 애쓰지 않고 편안함만 추구하려는 태도가 후자인 안이한은 너무 쉽게 여기는 태도가 두드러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안이하다는 형용사로만 쓰여 안이만 따로 떼어내 사용할 수 없으나 안일하다는 형용사뿐 아니라 부사와 명사로도 쓰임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안일과 나태에 젖은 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표현과 안일에 빠지다는 표현, 그리고 안일과 영달에만 급급한 모습이 비굴해 보인다의 경우 안일이라는 단어 대신 안이라는 단어로 대체해 썼을 수 없습니다. 문제는 여당 국회의원 중에 수해 피해 봉사에 참여하지 않은 의원들이 더 많은데 이는 피치 못할 개인적 사정이 있거나 굳이 참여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안일한 생각에 참여하지 않은 것이고 봉사 현장에 참여는 했지만 현장의 심각성을 인지 못한 안이한 태도가 솔직히 비 좀 왔으면 좋겠다 는 망언과 농담이나 주고받는 주태를 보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사야 삼십이 장 십 절에 기록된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일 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일이 이르지 않을 것임이라는 말씀처럼 일 년 후가 되면 열매도 못 거두고 수확도 못할 처지가 될 것이라는 심각한 사태를 알아채지 못하고 염려 없이 지내는 이유가 안일한 생각 때문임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앞절인 오늘 인용한 이사야 삼십이 장 구 절에 기록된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는 말씀에 등장하는 안일한 여인들의 삶의 자세가 염려 없는 딸들아라는 지적처럼 매사에 무사태평하게 염려 없는 자처럼 지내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육 절에 기록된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변할 줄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변치 못하느냐는 말씀의 함의를 곰곰이 묵상하고 기도하며 나 한 사람의 안일한 생각과 안이함 처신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는 경솔한 삶을 지양하여야 함께 어울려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 사회를 만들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